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이타임즈 주니어 어, 유월, 유월, 칠월, 팔월호 편집본으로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이 유월, 칠월, 팔월 편집본으로 만든 거는 좀 더 어, 재미있고 어, 알찬 내용들로 어, 구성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어, 좀 재밌는 내용을 추려서 추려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을 가지고 그렇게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울 내용은 어, Drone Class for Middle School Schoolers 이렇게 돼 있죠. 음, 어, Drone Class니까 드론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치사 for는 어, 뭐뭇을 위하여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게 일반적이죠. 어, 시간을 나타낼 때는 뭐뭐하는 동안 이렇게 쓰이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뭐뭇을 위하여 이렇게 쓰였으니까 중학생들을 위한 드론 교육, 드론 수업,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목은. 자, 어, 선생님도 드론 개인적으로 하나 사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어, 선생님이 유튜버 활동도 하기 때문에 어, 하나 있었으면 하는데 그 금액이 <laughs> 어, 좀 쓸만한 것들은 만만치 않아서 어, 앞뒤만 재고 있는 중이랍니다. 음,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석해보면 Drones are becoming a big part of our lives 이렇게 돼 있죠. 자, 드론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색깔이 잘 보일라나요? 흰색으로 써볼까요? 드론은 are becoming 되고 있다. A big part of our lives. 큰 부분이 우리 생활에서. 자, 우리 생활의 큰 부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Drones are becoming a big part of our lives. 이렇게 되겠습니다. Already, 이미 drone pilots, 드론 조종사들은 work for 해서 일하고 있다. Many organizations, 많은 기관에서 Organization 하게 되면 어, 기관이나 조직을 말합니다. 알았죠? Including 포함해서 delivery companies 배달회사나 and security service 해서 security service는 무슨 말이죠? 음? 보안 서비스 회사들을 말하는 거죠. 그죠? 회사들을 포함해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포함해서 하는 말이 including이죠. 그죠? 응? 자, including의 뜻입니다. 알았죠? 배달 회사들과 보안 서비스 같은 회사들을 포함해서 많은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다. 누가? 드론 조종사들은 이렇게 되겠죠? In the future, 미래에는 there will be 되어 있네요. 음, there will be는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there is 또는 there are에서 나왔죠? 뭐뭇이 있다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나타낼 때 there will 쓰면은 are나 is는 쓰지 못해요. is라든지 are라든지 이런 거는 쓸 수 없고 오로지 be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동사에는. 그래서 will be 하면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There will be 뜻이 뭐라고? There will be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미래는 there will be 했으니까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어, 있을 것이다. 뭐가? Even more jobs. 훨씬 더 많은 직업들이. More 하는 말이 many의 비교급이죠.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자, 이렇게 쓰이는 거는 비교급 강조라고 그럽니다. even 같은 경우에는 비교급 강조라는 표현으로 훨씬이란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심지어 이런 뜻 아니고 비교급 강조로 쓸 때는 훨씬 이렇게 쓰인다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훨씬 더 많은 직업들이 있을 것이다. 미래는 related to drones 해서 드론과 관련된.
자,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까지. Drones are becoming a big part of our lives. Already, drone pilots work for many organizations, including delivery companies and security services. In the future, there will be even more jobs related to drones. 이렇게 되겠습니다. Korean schools, 한국의 학교들은 want to prepare, 준비하기를 원한다. Their students, 그들의 학생들이 for this future, future가 미래죠, 그죠? 이러한 미래를 준비하기를 원한다. 한국의 학교들은 to do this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이것을 위해서 some middle schools, 어떤 학교들은, 일부 학교들은 introduced, 소개했다, 수개했다 쓰려고 그러네. 죄송. 수업을 to train drone pilots 해서 어, 드론 조종사를 훈련하는 그러한 수업을 소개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In Korea, 한국에서 people over sixteen in Korean age, 한국 나이로 십육 세 이상의 사람들은 can apply, 응시할 수 있다죠. 그죠? Apply. 음. 지원할 수 있다 또는 응시할 수 있다. For a drone license, 드론 면허증에. 라이센스가 면허입니다. 알았죠? 어, 드론 라이센스니까 드론 면허증이 되겠죠? 운전 면허증 같은 경우는 drive license가 되겠습니다. With this license, 이러한 자격증으로 they, 그들은 are allowed to pilot a drone 해서 허용되어진다, 된다, 드론을 조종하는 것이. 그러니까 라이센스를 따면 드론을 조종할 수 있게 허용이 되어지는 거죠. So, 그래서 the middle schools, 중학교들은 made, 만들었다. A class, 수업을. 어떤 수업일까요? For their third year students 했으니까 그들의 삼 학년 학생을 위하여 이렇게 되겠죠? 어, 십육 세 이상이니까 최소 중학교 삼 학년은 돼야지만 드론 면허 시험을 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삼 학년부터 시키는 것 같아요. The schools, 그 학교들은 bought equipment, 샀다. 장비들을 to practice flying drones, 드론 날리기 연습을 할 자, 드론 날리기 연습을 할 장비를 샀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어, 절반 정도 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Drones are becoming a big part of our lives. Already, drone pilots work for many organizations, including delivery companies and security services. In the future, there will be even more jobs related to drones. Korean schools want to prepare their students for this future. To do this, some middle schools introduced a class to train drone pilots. In Korea, people over sixteen in Korean age can apply for a drone license. With this license, they are, they are allowed to pilot a drone. So the middle schools made a class for their third year students. The schools bought equipment to practice flying drones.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일 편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이에서 나머지 강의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강의 이에서 뵈어요.